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힘차게 달릴까말까 시작하겠습니다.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종목 리뷰 기분 좋게 시작 먼저 하겠습니다.
네.
자, 어, 또 이제 케이씨의 저점, 저점, 저점은 또 귀신같이 파악하는 김준호 매니저의 케이씨 리뷰가 들어갈 텐데요.
네.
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걸까요? 육 퍼센트대 수익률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일단 뭐 첫 번째 상승에 케이씨를 우리가 전력 반도체 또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해서 좀 가장 관심 있게 보자라고 소개해드리고 나서 상한가를 한번 들어갔었고요.
음.
다시 한번 이제 과대낙폭 수혜주로 제가 테스, 그 케이씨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 발, 예, 악재가 시장에 출회되면서 시장에 좀 약세 흐름이 계속 지속됐었는데 다시 한번 십이월 초에 다시 한번 케이이씨를 매수해드릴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목표가를 삼천구백오십 원 라인대를 제시해드렸는데요.
음. 어.
오늘 딱 삼천구백 원까지 가다가 살짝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 특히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로 오늘 상승 흐름이 나와준 건데 사실 전일 이제 엘지 이노텍의 어떤 에스아이씨, 네, 반도체 유무형 자산을 인수한다라고 해서 엘엑스, 이제 세미콘이 지금 급등 시세가 분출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상 이제 에스아이씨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 탄력도 면에서 가장 대장 역할을 했던 종목이 케이이씨고 실질적으로 이제 트렌치 구조의 실리콘 카바이드 관련해서 개발에 성공한 기업은 글로벌, 글로벌 기업들 중에서 두 곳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케이이씨가 좀 절대적인 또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내년부터 양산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전력 반도체, 차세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끊임없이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케이이씨를 세 번에 걸쳐서 소개해드렸던 거고요. 오늘도 약간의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살짝 출회되고 있지만은 다시 한번 또 삼 차 시세가 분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직전 고점 라인대를 안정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목표가 언저리까지 상승이 나와줬다가 살짝 차익 매물이 출회됐잖아요. 그래서 손절 라인대만 어, 조금 상향 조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손절가는 삼천사백 원 라인대로 네, 상향 조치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일 차 목표가는 그대로 삼천구백오십 원 돌파 시에 사천삼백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케이씨 목표가는 동일하고요. 손절가를 삼천사백 원으로 올렸습니다.
네,
자, 이 차트만 정말 봐도 든든합니다. 이 장대 양봉 모두 직전에 김준호 매니저가 들어갔거든요.
맞습니다. 네,
어, 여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케이씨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봤고요.
네,
이어서 또 반도체가 좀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또 우리가 편입했었던 원익 아이피에스 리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이제 디스플레이와 또 반도체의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또 증착 장비 관련해서 절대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에도 각각 지분을 삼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의 지분을 칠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파운드리 투자 확대에 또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반도체 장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반도체 섹터가 어떤 시장의 하방을 좀 방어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직전 고점 라인대에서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다 매수가 위에 위치해 있는데 다시 한번 목표가와 손절가를 조금 상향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요, 사만 천 원으로 좀 상향 조치하겠고요.
음.
목표가는 그대로 사만 칠천이백 원 돌파 시에 오만 이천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이씨도 그렇고 원익 아이피에스도 그렇고 최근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손절가는 또 모두 상향 조치하고 있습니다.
네.
손절가 사만 천 원으로 상향 조치한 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종목 리뷰를 마쳤고요. 또 이제 오늘 달릴까말까 두 가지 섹터 만나보겠습니다. 그중에 오늘 첫 번째 섹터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섹터 공개해 주시죠.
네, 지금 시장에서 특히 반도체 섹터 안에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섹터입니다. 바로 전력 반도체 섹터를 첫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음, 어, 케이씨 또 나온 거 아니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어, 최근에 케이씨가 방금 리뷰를 했던 것처럼 좋은 흐름을 가져가는데 그 케이씨가 바로 이 전력 반도체 섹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전력 반도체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달려야 됩니다. 네.
자, 바로 달려야 된다는 사인을 딱 바로 주셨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케이씨 리뷰도 그렇고 뭔가 빌드업을 탁탁탁 올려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뭐 케이씨도 그렇고요. 최근에 이제 엘엑스세미콘도 어제 이십이 퍼센트 급등 나오고 오늘도 거의 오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세대 반도체, 정부에서도 지금 이제 전력 반도체에 지금 투자를 계속 확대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팔백삼십육억을 투입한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동안 사실상 수입 의존도가 굉장히 컸었는데 신재생 에너지뿐만 아니라 이제 전기차의 가장 핵심 부품으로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게임 체인저 역할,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이 차세대 반도체, 전력 반도체 섹터는 이 반도체의 어떤 상승을 충분히 견인할 수 있는 섹터다라고 판단돼서 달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냥 반도체도 아니고 바로 전력 반도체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또 이 안에서 어떤 종목이 우리에게 좋은 수익률을 낼지 기대가 되는데 수익, 아, 수익 내 종목 공개해 주시죠.
네, 지금까지 이제 에스아이씨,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흐름이 나와줬는데 이젠 지에이엔, 질화 갈륨 전력 반도체 섹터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예. 음.
바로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전력 반도체 안에서도 이제 질화갈륨으로 들어가고 그 안에서 이제 아모센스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아모센스는 현재 어떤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과연 김준호 매니저의 센스 있는 종목이 될지. 아모센스 일 점 칠사 퍼센트 현재 상승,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네요.
네.
아모센스의 투자 포인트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고전압, 예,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에서는 뭐 케이씨라든지 또 엘엑스 세미콘, 또 그리고 에스티 이런 종목들이 가장 대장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질화갈륨, 지에이엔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는 아모센스가 가장 대장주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모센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무선 충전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이기도 한데요. 아모센스는 무선 충전 차폐 시트, 그리고 무선 충전용 안테나, 자동차 전장 모듈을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 차폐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전기차용 무선 충전 차폐 시트 특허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는 과정에서 가장 핵심 인프라가 무선 충전 인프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동차가 스스로 달리고 멈추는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스스로 충전, 충전해야 되는 시스템은 당연히 완전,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는 과정에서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최근에 현대차에서도 무선 충전 관련해서 어, 전기차 무선 충전 서비스에 대해서 규제 샌드박스가 통과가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전기차 무선 충전 관련해서 사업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사실상 뭐 고속도로 지하화 관련해서도 자동차가 이제 달리면서 자동적으로 이제 충전되는 시스템도 계속해서 구축한다라고 이제 발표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인프라 구축, 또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구축에서도 무선 충전 인프라가 가장 핵심이 될 수 있고 전기차 시장의 가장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오.
그래서 사실상 전기차 인프라 구축도 아직 정확히 되지 않은 시-, 시점에서 우리가 완전 자율주행으로 갔을 때는 무선 충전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 관련해서 세계 최초로 무선 충전 차폐 시트, 자동차용 예, 차폐 시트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아모센스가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 시스템 시장이 확 성장됐을 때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 아모센스고, 관련해서 이제 질화갈륨 고주파 전력 반도체도 지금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이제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도 가장 대표가 될 수 있는 종목이 아모센스인데, 현대모비스에서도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용 음성 인식을 지금 모듈하고 있는, 어, 모듈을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아모센스여서 자율주행 관련 수혜 종목으로도 묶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자율주행 이 시장 자체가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천삼백조 이상의 시장입니다. 사실 우주항공 시장이 이천오십 년 기준에 천조 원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 자율주행 시장 자체가 우주항공보다 훨씬 더 시장 규모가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글로벌 많은 완성차 기업들이 계속해서 자율주행 시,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뭐 삼성전자, 또 엘지전자, 또 카카오 모빌리티가 자율주행 관련해서 또 얼라이언스를 지금 구축을 했고요.
음.
다시 한번 그 자율주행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국내 기업들도 계속해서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데, 아모센스도 관련해서 그냥 가장 대표적인 또 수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제 고주파 또 그리고 이제 고전압, 예, 전력 반도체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전기차라든지 또 그리고 어떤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에서는 당연히 가장 핵심 수혜, 수혜가 될 수밖에 없고 그 고전압과 고주파를 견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실리콘 전력 반도, 전력 반도체보다 예, 고주파 전력 반도체로 전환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지원을 확대하고 있고요. 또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해서 투자를 확대한다는 방침을 밝혔기 때문에 가장 질화 관련 관련해서 가장 대표 종목인 아모센스를 첫 번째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아모센스에 대한 투자 포인트 모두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아모센스에 대한 가격 전략도 함께 알아볼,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최근 케이씨가 좋았기 때문에 어떤 흐름을 또 가져갔었는지, 얼마만큼 또 바라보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최근에 어떤 차트를 보면요. 다 똑같이 생겼을 거예요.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 관련된 악재가 이제 시장에 분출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근 조정 흐름이 좀 가파르게 나와졌었는데 바닥을 다지고 저점을 잡아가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현재가 부근에서 일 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손절 라인대는 만 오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는 만 구천 원, 돌파 시에 이만 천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현재가에서 일단 매수해보고요. 목표가 만 구천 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까지 바라보고 있는 아모센스입니다. 어, 실시간 댓글창을 또 봐도 전력 반도체는 평생 달려야죠 라는 댓글이 달릴 정도로 어, 최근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어서 오늘 달릴까말까 두 번째 섹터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섹터도 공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섹터는요. 바로 오미크론 관련 섹터를 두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오미크론 섹터라고 한다면은 뭐 코로나 관련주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좀 밑밥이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뭔가 드러나 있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시점에서 오미크론 섹터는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멈춰야 됩니다. 네,
그렇죠. 오늘 또 바이오 종목들이 최근 이제 백신, 오미크론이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다.
맞습니다.
아직 조심스럽지만 조, 위협적이진 않다라는 관점이 좀 나오면서 오늘 오미크론 이 백신 관련 종목들이 그렇게 좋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네.
멈춰야 된다는 사인 주셨네요.
우리가 처음에 너무 이제 오미크론 관련해서 이제 너무 지나친 어떤 우려감에 시장 자체가 너무 크게 예, 맞습니다.
겁을 너무 먹었어요. 예.
흔들렸는데 앤서니 파우치 소장 같은 경우도 전파력은 강하지만 치명률 자체가 높지 않다라는 분석, 초기 결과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미국 증시에서도 이제 여행, 항공 관련 종목들, with 코로나 관련 대표 수혜 종목들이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와줬는데 우리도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경구용 치료제라든지 또 백신 관련 종목들, 또 그리고 뭐 제약 바이오 섹터의 어떤 진단키트 이런 종목들을 지금 현 시점에서 접근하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with 코로나, 특히 with 코로나 관련 섹터들이 오미크론발 악재로 인해서 가장 크게 조정 흐름이 나와줬잖아요.
음.
그래서 서서히 이제 오미크론 관련 섹터가 과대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아, 그 위드 코로나 관련 섹터가 과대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자는 의미에서 오미크론 섹터 멈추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음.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위드 코로나로 한번 가보자, 노려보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자, 오미크론은 멈춰야 된다. 그러니까 위드 코로나로 가자.
네.
그 위드 코로나에선 어떤 종목입니까?
네, 일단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위드 코로나 관련 수혜 종목은요.
예.
이제 항공권 발권 국내 일 위 점유율인 인터파크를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 공개가 됐습니다.
네.
reopening 관련주 인터파크가 공개됐는데요. 인터파크의 현재 흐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터파크 현재 삼 점 칠 퍼센트대 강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천팔백칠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와 가격 전략까지 함께 들어볼게요.
네, 인터파크는 국내 일 위 여행, 여행, 공연, 또 예, 예약 플랫폼 업체고요. 국내 일 위의 항공권 발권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투씨 중심의 시장 점유율 일 위인데 비투비 관련해서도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 인터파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reopening 관련해서 가장 대표가 될 수 있는 수혜 종목이기도 하고요. 사실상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사실상 가장 큰 폭의 조정 흐름이 나와줬었는데 오히려 지금 현 시점에서 저점 매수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돼서
네. 네. 그리고 위드 코로나의 또 대표 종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매출 삼 조로 또 흑자 전환에 성공될 종목이고 또 실적도 탄탄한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뭐 현재가 부근에서 이제 일 차 매수의 관점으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발생한 구간이어서 일 차 매수 손절 라인대는 오천이백 원 라인대 제시해드렸고요.
네.
일 차 목표가는 육천사백 원, 돌파 시에 칠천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 차 목표가 육천삼백, 육천사백 원, 이 차 목표가 칠천 원까지 바라보고 있는 인터파크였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이제 김준호 매니저님 무료 방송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제 화요일이고 저녁, 아, 밤 열 시에 이제 MBN골드 사이트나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자세하게 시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 전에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전력 반도체뿐만 아니라 반도체 섹터 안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들 자세하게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밤 열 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밤 열 시에 김준호 매니저가 무료 방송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네.
아, 오늘 달릴까말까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